자, 저 같은 경우는 배낭 앞쪽에다가 장비들 많이 걸쳐놓고요. 아, 뒷부분에는 많이 걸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산을 이렇게 가다 보면 이 가지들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에, 확 잡아당기면서 무게중심을 잃고 굴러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위험합니다. 뒷부분에는 가급적이면 안 걸고, 중요 장비 바로 쓸 수 있는 것들은 눈앞에다가 이렇게 보이게끔 어깨끈에다가 걸어놔. 장갑, 그다음 하나, 나침반에 온도계, 수건, 호루라기 같은 것도 바로 쓸 수 있게끔, 헤드랜턴, 그다음 백업 후레쉬 랜턴, 그다음 바람막이 같은 경우도 요즘 이렇게 작게 나옵니다. 요거는 어, 헬콘텍스에서 나온 트라몬테인 바람막이입니다. 굉장히 작아요. 주먹만 합니다. 되게 가볍고 앞에 이렇게 달아두면 빨리 예, 또 젖은 상태에서 보온을 하고 옷을 갈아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작기 때문에 안쪽에 넣으면 잘 못 꺼내는 경우가 있어요. 다 뒤집어 꺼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바로 꺼낼 수 있는 측면 포켓 같은 데 꽂아 여기 넣어주고, 저, 저 같은 경우 가벼우니까 어, 앞쪽에서 바로 제가 껴있거나 아니면 다른 분한테 빨리 주는 거죠. 그분한테 바로 배낭이 맨체로 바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요거는 이제 하 제가 산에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들개들을 자주 봅니다. 버려진 유기견들이 들개화가 됐어요. 그것도 혼자 안 다닙니다. 그룹으로 다닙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따라오더라고 막. 그래서 뭐 막대기 이런 거는 쉽지 않고, 그나마 대안이 이제 이런 스프레이인데, 이게도 어쩔 수 없어요. 그나마 허가 없이 살 수 있는 스프레이 중에는 좀 괜찮다고 해서 산 겁니다. 아직 직접 이제 그 다음부터 이게 사고 나니까 안 만나는데, 요거 이렇게 비상시에 끄집어내 가지고, 특히 개 같은 경우는 이제 후각이 뛰어나니까, 아, 사람한테 써도 좀 맵고 앞을 잘 못 볼 정도, 못 본다기보다 일시적으로 시야를 에, 완전히 가려버리고 통증 유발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그 정도면 들개 정도는 충분하지 않, 않겠나. 이건 대인용이 아니라 대견용, 대견용. 완전 이거 압축 스프레이로 된 것은 우리가 허가 없이 못 사기 때문에 구매가 안 됩니다. 가스총 같은 그런 어떤 형태 같은 경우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프레이로 갖고 다니는데, 만약에 제가 들개한테 쓸, 쓸게 생기면 제가 소감 얘기하겠습니다. 이거 해봐야 여기서 이 미터, 삼 미터 밖에 안 갑니다. <laughs> 이, 삼 미터. 들개 코앞까지 와야지 쓸 수 있는. 그래도 없는 건 낫겠죠? 여러 마리일 경우에는 이걸로도 주변 촥촥 뿌리면서 대응한다 그러면 그래도 좀 대응이 될 것 같아요. 없는 것보다 낫다. 그 다음에 만테 이 배낭의 장점이 뭐냐면, 이 아래쪽 배낭 아래쪽이 굉장히 질긴 방수 포 정도 수준의 두께와 질긴 내구성을 가진 섬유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 코드라인데 여기는 완전 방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젖어있는 환경 내려놔도 배낭이 젖지 않는 거죠. 기본 물품이. 또 배낭이 물을 먹으면 무거워지는데 얘는 그런 위험을 사전에 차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레인 커버가 지급됩니다. 하, 정말 이거 빼먹는 애들 많아요. 특히 미스터리 랜치 같은 경우는 배낭 커버 안 줍니다. 따로 사야 돼요. 그 비싼 배낭. 이 안에 시인성이 좋은 배낭 커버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배낭 커버는 시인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예, 당연히 신호용으로 쓸 수도 있고, 머리에 이제 뒤집어 쓰는 거죠. 보온용으로. 그러면서 여기도 마찬가지 혹시 실종됐을 때 예, 이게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눈에 띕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 드론과 항공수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배낭 커버는 이런 밝은색, 따로 산다 그래도 밝은색을 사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생존 배낭에서 왜 그레이맨 스타일로 어, 그 배낭이라든가 색상을 꾸리, 꾸리지 않냐, 그런 게 혹시 더 어, 좋은 게 아니냐 이렇게 묻는 질문한 분이 꽤 있었습니다. 하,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까지의 상황을 염두에 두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약탈, 눈에 띄면 이제 뺏길까봐 약탈되니까 이런 뭐 어떤 음, 독특한 배낭들 같은 경우는 아마 타켓이 돼서 어, 약탈당할까봐 눈에 덜 띄는 그레이맨, 즉 회색 인간, 즉 어느 쪽에도 어, 눈에 띄지 않는 그냥 무난한 스타일을 아마 추구하려는 것 같은데, 물론 뭐 영화에서 보는 그런 아포칼립스 상황이나 그런 경우 혼자 단독으로 이동하는 경우는 대상이 될 수 있겠죠. 거기까지는 제가 어떻게 그레이맨식으로 스타일을 꾸려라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요즘 대부분이 gorpcore 또는 아니면 뭐 밀리터리 택티컬 이런 게 거의 많이 대중화되다 보니까 그냥 애초 패션 브랜드에서도 밀리터리 택티컬 스타일이 납니다. 이것도 택티컬 어, 배낭 아니에요. 등산 배낭을 이렇게 예, 기능적으로 만든 겁니다. 색상도. 이게 보편화돼 가지고 그냥 등산 배낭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그것도 조금 아 이게 눈에 띌까 겁나 그러면 여러분 그냥 여기에다가 어, 아까 보셨던 배낭 커버, 레인 커버에 뒤집어 씌우면 되죠. 그럼 그게 레인 커버 아니 뭐 일반 등산 배낭이 책가방인지 아니면 뭐 그 뭐 이렇게 전술 배낭인지 뭐 택티컬 배낭인지 누가 하냐고요. 다 뒤집어 씌워버리는데. 또 그런 분은 그냥 검정색이나 무난한 색의 색상을 선택하면 됩니다. 배낭 커버. 무난하게 보이겠죠. 이런 어떤 요소들이 다 가려지니까. 그리고 그렇게 배낭 커버를 씌우면 장점이 뭐냐면 당연히 비 눈으로부터 보호받지만 배낭을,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좀 험한 지역 갈 때 있잖아요. 이거 씌우잖아요. 그러면 이 배낭이 걸리는 부분이 없어집니다. 이런 것들도 가다 보면 막 이게 걸린다고요. 이런 것들이 막 그래서 끈들이 탁 걸려버립니다. 그럼 몸이 휙 딸려간다고요. 나 모르니까. 이게, 이게 통과 이래 가다가 이런 가지들한테 걸린단 말이죠. 걸리면 처음에 쫙 끌고 가다 탁 잡아당겨버리면 임계치 넘으면 확 잡아당기면 몸이 휙 돌아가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지형을 갈 때는 저도 배낭 커버를 씌우거나 판초이를 또 입어서 마찰, 이 배낭이 직접적으로 이런 스트랩에 해가지고 마찰이 나거나 하면 걸리는 부분을 막기 위해서 쓰기도 해요. 어, 배낭 커버가. 어. 그래서 나는 아, 그레이맨 눈에 덜 띄고 약탈 안 당해서 좀 덜 화려하다? 뭐 이 표현 그런데 덜 기능적인 배낭을 챙겨가고 싶다. 그런 분들은 배낭 커버를 활용하시는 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배낭이 너무 작거나 배낭이 이 너무 기능의 기능 너무 무난해서 기능 부분, 특히 등판 무게 배분 시스템이 안 돼 있는 것들은 여러분 되게 불편합니다. 오히려 그게 체력을 많이 갉아먹고 오히려 여러 가지 물건을 담는데 한계를 많이 느끼게 할 수밖에 없고, 또 그러다 보면 챙겨야 될 물품을 못 챙길 수도 있고, 또 메고 갈 때 여러분 되게 불편합니다. 진짜 불편해요. 오스프리 이서 칠십에 들어간 물건이 당연히 들어가 있고 추가로 더 들어갔습니다. 그런데도 이서 칠십보다는 얘가 더 편합니다. 무게, 전체 무게는 더 올라갔지만 배분이 잘 돼 있어서 얘가 덜 피곤하게 느껴요. 그러니까 수치상 무게는 얘가 지금 더 이서 칠십보다 더 많은 짐을 넣었기 때문에 더 무거운데 오히려 이서 칠십이 좀 더 불편했습니다. 이서 칠십도 나쁜 배낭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역으로 가면 작은 배낭에 물건 많이 넣잖아요. 등판 시스템 자체도 무게 배분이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불편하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거 절반 넣어도 되게 무겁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작은 배낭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등산 배낭을 기준으로 해서 좀 편하고 물건을 적재적소에 잘 배치할 수 있는 수납성이 좋은 배낭들, 대, 대표적으로 대부분 이제 등산 배낭이겠죠. 등산 배낭에다가 눈에 띄기 싫으면 예, 배낭 커버 씌우세요. 배낭 커버. 왜? 배낭 커버는 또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레이맨이 되지 않겠나. 근데 어차피 약탈할 놈들은 그냥 타켓이 혼자거나 아니면 나보다 확실히 약하다고 생각된 사람을 공격해서 물건을 뺐지, 저 사람이 배낭이 뭐 택티컬스러워서 뺐고, 아, 무난한 학교 책가방에서 안 뺐고, 이거, 이건 아니겠죠? 나쁜 놈들이 그런 거 따지겠습니까? 당장에 얼마나 다 코 묻은 돈까지 뺀 놈들이 그런 양아치 같은 놈들인데, 그런 인성을 가진 놈들인데, 아, 이거 뭐 택티컬 배낭 맸다고 해서 뺐고 그냥 책가방 맸다고 해서 안 뺐고 아니겠죠? 그래서 갑자기 그런 상황을 고려한다고 하면 여러 명의 지인들끼리 뭉쳐서 아니면 가족끼리 뭉쳐서 이동하는 그런 형태, 그리고 스스로 어, 혼자만 방어하는 개념보다는 그 지인들 같이 이동하면서 역할을 분담하고 또 그런 어떤 대응할 수 있는 준비하는 게 맞고, 그 정도 수준 되려면 우리나라 망했을 때입니다.
이동안 피난 간 사람 약탈할 정도다 그러면 그거는 본인이 스스로 그런 약탈당할 위험한 루트, 혼자 다니면서 위험한 루트를 따라갔거나 아니면 진짜 나라가 망할 정도 수준인데, 그 정도 된다 그러면 여러분 생존배낭 뭘 챙겨도 여러분 약탈당하거나 죽습니다. 그럼 무정부 상태, 아포칼립스 영화에서 봤던 그 정도 상태라 그러면 배낭의 <laughs> 크기나 무게, 스타일과 관계없이 그냥 약탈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난 정 그래서 신경 쓰인다. 그 심리적 안정감 찾고 싶다. 그럼 배낭 커버를 씌우세요. 배낭의 수준을 낮추지 말고, 배낭의 편리함과 기능을 다운그레이드 시키지 말고, 그건 확보한 상태에서 배낭 커버를 해서 위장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전술적인 개념이 되겠죠.